요즘에 자율주행차에 탑재되는 컴퓨터 성능은 진짜 엄청납니다. 근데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만약에 자율주행차가 스파이로 활동할 수 있다. 그러면 이 자율주행차를 만든 나라는 수백만 대의 자율주행차 스파이를 확보할 수 있다는 뜻이 됩니다. 그런데 이런 걱정이 지금 서방 곳곳에서 나오고 있거든요. 이스라엘과 미국, 유럽까지 지금 중국의 자율주행차가 잘못하면 한 대 한 대가 스파이가 될 수 있다. 이런 우려를 지금 현재 정보당국에서 내놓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나라가 바로 이스라엘이죠. 중국의 전기차가 한 대 한 대 스파이가 될 수 있다. 이것 때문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자, 어떻게 된 거냐? 이스라엘은 중국산 체리 티고 8이라는 이 자동차죠. 이 화면에 나오는 자동차인데 이걸 장교들한테 700명한테 나눠줬습니다. 근데 혹시나 모르니까 이 중국산 전기차의 모든 카메라와 마이크를 비활성화하고 나눠줬습니다. 아니 근데 좀 이해가 안 가실 거예요. 굳이 중국 전기차를 사서 장교들한테 나눠주면서 비활성화 이런 조치까지 취하고 나눠줄 수가 있느냐? 아니 그러면 아예 안심할 수 있는 서방의 차를 사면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여기에는 속사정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원래 중국하고 굉장히 친한 나라입니다. 이스라엘이 친미 국가니까 당연히 반중이다. 그렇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은 돈이 되면 정말 아무거나 다 한다는 그런 실용주의 외교 정책을 갖고 있는데 어느 정도로 중국하고 친하냐? 여러분, 이스라엘의 가장 중요한 항구 하이파 항구의 운영권을 무려 25년 동안 중국한테 넘겼습니다. 이 하이파 항구는 미국의 육함대가 기항하는 항구이기 때문에 미국의 안보에 아주 중요한 항구거든요. 그런데도 경제적 이익 좀 보겠다고 하이파 항구를 중국의 운영권을 넘긴 나라, 그런 나라가 이스라엘입니다. 그리고 중국 자본이 이스라엘 IT 그리고 자율주행차 스타트업을 정말 물심양면으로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중국의 자율주행차를 사준 겁니다. 그런데 카메라하고 마이크 다 껐으면 그러면 안보에 문제가 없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스라엘의 정보부가 면밀하게 진단해보니까 국방부가 나눠준 이 자동차 여전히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카메라를 강제로 셧다운했다 해도 정보부 판단에 따르면 핵심 운영체제 깊숙한 곳에 backdoor를 만들어서 얼마든지 차량을 해킹해서 원격으로 조종을 할 수도 있다. 그리고 특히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backdoor를 활성화시키면 이를 통제할 수가 없다는 게 정보부의 판단인 겁니다. 특히 중국산 전기차의 내비게이션은 그대로 작동시켰는데 이게 정말로 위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장교 700명이 언제 어디서 모이는지 정보를 모두 다 중국이 수집할 수 있고, 그리고 이스라엘 군부대 배치와 실시간 작전까지 모두 노출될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 이런 정보에는 메타데이터가 있는데 중국이 이 자율주행차 내비게이션의 메타데이터를 몽땅 다 분석해서 이스라엘의 모든 전략을 전부 다 꿰뚫어 볼 수 있다는 게 이스라엘 정보부의 경고입니다. 그리고 스마트폰과 연결되는 순간 중국산 전기차 차량 내부 시스템이 스마트폰의 문자 메시지, 연락처, 통화 목록, 그리고 통화 녹음도 있는데 이것까지 다 해킹을 가능하기 때문에 중국산 전기차가 현대판 전자전의 무기가 될 수 있다는 판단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이스라엘만 문제가 아니고 영국도 발칵 뒤집혔는데 영국의 국방부도 중국차를 관용차로 지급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원래 중국차는 아니었죠. 1924년에 설립한 영국의 MG그룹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근데 2007년에 상하이 자동차가 100% 지분을 인수했기 때문에 영국 MG그룹은 이제 더 이상 영국 그룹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영국의 국방부는 예전에 그랬던 것처럼 MG그룹에서 자동차를 납품받았습니다. 근데 관용차로 채택했다가 지금 영국에서 비상이 걸렸습니다. 왜냐? 이 중국산 자동차가 자칫해서 영국 국방부의 기밀을 중국으로 넘길 수도 있다, 이런 걱정을 최근 들어서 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영국에서 내린 조치가 뭐냐? 이 자동차 값이 아까웠는지 이 자동차를 폐기시키지 못하고 스티커를 자동차마다 다 붙였다고 합니다. 무슨 스티커냐? 바로 이런 스티커인데 스티커 내용이 이겁니다. 하나는 국방부 기기를 중국 전기차에 연결하지 마세요. 그렇게 스티커를 붙여놨고, 또 오른쪽에 무슨 스티커를 붙였냐? 차량 내부에서는 공식적인 얘기만 하세요. 이런 얘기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 차량 내부에서 국가 기밀 다른 사람한테 알려서 안 되는 얘기, 그런 얘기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근데 저는 영국 국방부의 조치가 정말 어이가 없는 게 민간이 산 게 아니잖아요. 영국 국방부가 직접 관용차를 사서 사람들한테 지급해놓고 이렇게 경고 스티커를 붙였다. 야, 이거 중국산 전기차 관용차로 타는 사람들 정말 불편하지 않을까요? 뭔가 좀 내밀한 얘기를 하고 싶어도 차에서는 절대 얘기하면 안 된다. 이렇게 스티커가 붙은 겁니다. 근데 영국 국방부의 조치는 사실 점점 강화되고 있습니다. 원래 올해 초에 어떤 일이 있었냐? 영국 국방부가 중국산 부품이 장착된 전기 자동차는 민감한 영국의 군사시설에서 최소한 2마일 밖에 주차해라. 3.2km입니다. 여러분, 이거 걸어서 가려면 최소한 30분 넘게 걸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멀리 떨어진 곳에 주차해라. 그 이유가 뭐냐? 영국의 군사기지의 모든 정보를 중국이 입수할 수 있다는 걱정을 지금 와서 하게 된 겁니다. 근데 영국의 조치가 굉장히 강력했던 게 왜 그러냐?
비야디, MG 이런 중국 브랜드 차량뿐만 아니라 중국에서 제조된 부품을 사용하는 재규어, 랜드로버, 폭스바겐, 그뿐만 아니라 벤츠, 뭐 당연하겠죠. 그 다음 볼보, 이렇게 중국의 영향을 많이 받는 상표들 전부 다 금지를 시켰거든요. 왜 영국이 이렇게 강력한 조치를 취했느냐? 독일산 자동차 영국의 고위층이 타는 거였는데 그걸 뜯어봤더니 독일의 제조사도 모르는 유심칩이 몰래 숨겨져 있었다는 사실을 나중에 밝혀낸 겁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부품 회사가 거기에 유심칩을 심어놓고 그 정보를 중국으로 빼돌렸다는 사실을 깨닫고 나서 와! 영국에서 너무 깜짝 놀란 거죠. 이것 때문에 공포감을 느끼고 이런 모든 브랜드에 대해서 전부 다 중국산 부품만 사용했다 그러면 전부 다 군사기지에서 최소한 3.2km 떨어진 곳에 주차하게 만들었습니다. 미국은 이제 중국산 전기차가 하나하나 스파이 활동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우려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소프트웨어나 하드웨어를 규제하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산 차량 연결 시스템, 즉 스마트폰하고 연결되면 제 스마트폰에 있는 모든 정보가 이게 중국으로 다 새나갈 수 있다. 이렇게 미국에선 걱정하고 있고요. 그리고 중국산 자율주행 시스템은 결국 군사 정보를 모두 빼돌리는 그런 수단이 될 수 있다고 미국에선 믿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이 진짜 걱정하는 건 뭐냐? 중국이 원격으로 수백만 대 차량을 동시에 멈추거나 조종해서 국가 마비 사태를 만들 수 있다. 이런 우려를 하고 있는데, 그런데 미국만 이렇게 금지하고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서방 국가들도 지금 안보 위협을 제기하고 있는데, 캐나다가 중국 전기차에 100% 관세를 부과했는데 그때 사유를 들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스마트폰하고 중국의 전기차가 연결되면 그게 사이버 보안 위협이 온다. 그래서 캐나다가 100% 중국에 관세를 부과한 겁니다. 그리고 유럽의 연구센터는 어떤 보고서를 내놨냐? 중국의 전기차가 5G 네트워크보다 더 위험한 트로이 목마가 될 수 있다. 이렇게 경고를 했거든요. 그래서 발트 3국이나 일부 동유럽 국가들은 이미 자체적으로 중국 전기차에 대해서 규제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현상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여러분, 예전에 미국과 소련이 패권 전쟁을 할 때 그때 TV 방식은 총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우리나 미국은 NTSC라는 방식을 썼고요. 유럽은 PAL이라는 방식을 썼고, 그리고 소련과 소련의 동맹들은 세캄이라는 방식을 썼습니다. 이렇게 표준을 달리가는 건 패권 전쟁에서 너무나 당연한 수순이고, 앞으로 전기차 그리고 자율주행차는 생태계가 분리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근데 우리도 한 번쯤은 생각해 볼 만한 게, 우리의 중요한 군사시설에 중국의 전기차, 특히 자율주행차가 들어간다. 그러면 요즘 자율주행차가 어떻죠? 그 안에 라이다가 있거나 아니면 렌즈가 있거나 그러면 그 군사시설의 바깥 부분을 전부 다 촬영을 할 수 있죠. 그리고 중국산 전기차가 이동하는 거 전부 다 그 동선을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과연 이게 괜찮은 건지 우리도 한번 따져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물론 중국이 아주 강력하게 부인하고 있긴 합니다. 우리 중국산 전기차가 스파이라니 말도 안 된다. 증거 대봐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근데 문제는 영국에서 유심이 심어져 있는 거, 이런 것들이 발각된 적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알 수가 있는 방법이 전혀 없거든요. 근데 자동차 산업 전체로 볼 때는 굉장한 기회가 될 수 있거든요. 자, 지금 영국 국방부가 중국 전기차를 샀던 이유는 가격 경쟁력 때문이거든요. 워낙 중국 전기차가 싸니까 일단 싼 거 산 거죠. 그런데 지금 영국에서 중국 전기차를 어떻게든 대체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영국산 전기차 당연히 어림도 없죠. 독일산 전기차도 너무 비쌉니다. 그러면 한국산이 대안이 될 수 있을까요? 가능하겠죠. 그리고 로봇 청소기, 드론 같은 경우도 지금 중국이 정보를 수집하고 있다는 그런 얘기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전기차, 드론, 가전 모든 곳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중국산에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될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 안보 문제는 우리의 위기가 아니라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측면에서 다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지식한방에서는요, 중국의 전기차에 대한 안보 문제, 이걸 집중적으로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